요즘 물가가 정말 무섭게 오르고 있다는 사실을 체감하시나요? 점심 한 끼 식사가 10,000원을 훌쩍 넘고 가벼운 커피 한 잔조차 부담으로 다가오는 시대입니다. 이상하게도 수입은 그대로인데 나갈 돈은 자꾸만 늘어나는 기분이 들곤 하죠. 특히 갑작스럽게 자금이 필요해질 때 은행 대출은 절차가 너무 무겁고 카드 한도까지 이미 소진된 상황이라면 막막함은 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스마트폰을 활용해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시간에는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을 자세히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모바일 게임을 즐기거나 웹툰을 볼 때 무심코 사용하는 소액결제 기능은 사실 훌륭한 비상금 창고가 될 수 있습니다. 통신사별로 부여된 월별 한도는 일종의 후불 신용카드와 같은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단순히 콘텐츠 소비에만 그치지 않고 소액결제 현금화 방식을 통해 실물 자산으로 전환하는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문화상품권이나 기프티콘처럼 재판매가 가능한 상품을 구매한 뒤 이를 전문 플랫폼에 등록하여 판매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엄연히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합산되어 청구되는 후불 시스템이므로 자신의 상환 능력을 고려하여 계획적으로 사용하는 절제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터무니없이 높은 지급률을 약속하는 과도한 광고는 경계해야 하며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해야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기법은 아르바이트가 어려운 대학생이나 급한 생활비가 필요한 직장인들에게 잠시 숨을 고를 수 있는 긍정적인 비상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는 잘 활용하면 매우 유용한 재무 도구가 됩니다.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복잡한 서류 없이 오늘 당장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경제적 유연성을 높이는데 실질적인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올바른 대안을 찾아내는 지혜를 발휘하시길 응원합니다. 더 자세하고 안전한 이용 경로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안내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고정 댓글에 안전업체 남겨두었으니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